정품 엘릭서 통기타줄 최저가로 구매하는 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품이면서 최저가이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일단 정품과 가품을 구별하는 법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 뒤쪽을 보시면 여기에 첫 번째 숫자와 중간에 있는 숫자들이 바코드가 있죠. 이 첫 번째 숫자와 중간에 있는 숫자의 크기가 중간에 있는 숫자가 두 배 이상 크면 이런 제품이 정품입니다. 가품은 첫 번째 숫자와 중간에 있는 숫자의 크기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이걸로 정품과 가품을 구별해 주시면 되고요. 정품 최저가 구매는 저희가 댓글에 링크 달아놨거든요. 그쪽 들어가셔서 최저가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엘릭서뿐만 아니라 영창, 삼익, 코스모스, 기타넷 뭐 다양한 브랜드들 대리점입니다. 다른 악기나 액세서리들 최저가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알려드릴게요.